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2월 24일에 열리는 세리에A 오전 4시 45분 볼로냐 대 엘라스 베로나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볼로냐 대 엘라스 베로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볼로냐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볼로냐는 상당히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지난 시즌부터 강세를 보여왔습니다. 최근 득점력이 주목받고 있는데 5경기 연속으로 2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원정 경기에서도 승점을 얻고 있습니다. 지르크지와 오르솔리니가 현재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로나를 상대로는 상대편이 수비 라인을 내려서 득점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었지만 현재의 페이스를 고려할 때 큰 문제는 아닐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엘라스 베로나는 공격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유벤투스와의 경기에서도 14번의 슈팅 중 박스 안에서 기록된 슈팅은 4개뿐이었습니다. 오픈 플레이에서도 상대에게 큰 타격을 입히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중앙이 강력한 볼로냐와 같은 팀을 상대로는 수비 라인을 내리고 버티는 것이 전략이었으나 그런 노력도 스코어 자체를 줄이는 데 그쳤을 뿐입니다. 더욱이 이미 로마와 나폴리에게 패배를 당하며 전력 차이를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볼로냐의 무난한 승리를 기대할 만한 수준입니다. 홈에서는 원래 강한 팀이었으며 최근 득점력이 다소 부진하다고 느껴질 수 있었지만 최근의 경기를 보면 큰 문제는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베로나가 일정 부분 스코어 차이를 줄이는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 중앙이 강력한 팀에 대해 경기를 뒤집은 적은 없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볼로냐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